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네, 오늘 목요일 보조 위주의 훈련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스쿼트는 내가 오늘 몸에서 횟수를 다질 수 있는 정도로 최야처럼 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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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오지마. 아, 올 뻔했네, 다음. 다음 칠 뻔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김지영 선수하고 턱걸이 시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5개 턱걸이 봐주고 반동 쓰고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아, 네, 이거 봐.
열, 11, 12, 13, 14, 15,
아!
16, 17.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일단 저는 18개를 성공했습니다.
17개.
17개를 성공했습니다.
하나, 둘,
아, 뭔가 틀린 것 같아.
아!
하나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야, 코까지 올라와야 된다. 코까지.
아,
28. 제가 졌습니다.
소금쟁이 같아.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여섯, 일곱, 이따 지금 얘기하자. 여덟, 아홉, 열, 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오, 잘한다. 열다섯, 나 지금 아니야? 여섯, 열일곱, 나 졌는데? 여덟, 두 개 더, 두 개 더, 열아홉, 스물, 오.
오늘 훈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Hi guys. 네, 오늘 말씀드릴 거는 훈련하실 때 내가 자세가 어떻든 간에 딱 한 가지만 집중해서 하는 겁니다. 그럼 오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트레치는 잘했는데 용상하다가 흐름이 끊겨가지고 그냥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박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네. 저 곰소 염전 소금 커피 감사합니다. 네. 생크림 찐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500원. 이거 커피는 7,000원짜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별로야?
존나 맛있어.
<laughs> 사고 치지 마.
야! 아, 그만 찍어, 그만 찍어, 그만. 순창 행가리 매운탕에 왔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가리 매운탕 감사합니다. 앞에 이렇게 보시면 섬진강이 네, 쫙 펼쳐 있습니다. 오늘의 먹방은 메기 매운탕 감사합니다. 강황밥 감사합니다. 아, 지금 현재 밥을 세 공기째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 메기 살이 굉장히 쫀득쫀득해갖고 맛있습니다. 네. 메기 뱃살.
아무래도 아버지랑.
역시 메기 매운탕은 전라도가 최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메기 매운탕 매매. 이 뼈 사이에 붙어있는 살을 먹어야 돼. 야. 강황밥 바로 네 그릇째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네 그릇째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 말린 겁니다. 이게 우거지라고 하는 건데 순창말로는 그냥 시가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혹시나 전라도 이쪽 순창 쪽에 오시면 행가리 매운탕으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동원이는 조용조용히 보더라고 보니까. 잘 보더라고.
그리고 순창에서 유명한, 순창은 고추장도 유명하지만 이 장아찌 또한 굉장히 유명합니다. 제가 장아찌 한번 먹어보도록, 이게 무슨 장아찌라고? 무 장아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지?
나는 장아찌는 별로인 것 같아. 네 그릇으로 깔끔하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콜라 딸 때는 이 밥 뚜껑이 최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하나, 둘, 셋. 아, one shot no break. 네. Cheers. One shot no break. 네, 감사합니다. 네, one shot no break 가네. 아, 네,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난 잘생겼다. 잘 자요.